김정우, 김정우.
우산 세 개가 이마를 마주대고 걸어갑니다.
음.
먹을게요. 아, 오, 알았어, 알았어. 음. 어이, 잘 먹네.
잘 먹어주네.
어, 잘 먹어주네. 아이, 그랬어. 응. 맛은 없지만 잘 먹어주네요. 오, 알았어. 꿀. 아이, 그랬어. 아우, 맛이 없다. 그치? 우리 조금만 힘내자. 응, 오늘 깨끗하게 잘 먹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아들. 자, 자, 이거 잡아봐. <laughs> 여보세요.
김정우 씨, 김정우. <laughs> 봐봐. 오, 오, 민다. 오, 민다, 민다. 오, 또 민다. <laughs> 김정우, 이리 와봐. 김정우, 안 잘 거야. 안 잘 거야. <laughs> 안 잘 거야? 응? 정우야, 안 잘 거야? 잘 맘 없어? <laughs> 어? 어떡해. 맘만 먹고 자게 생겼어.
김정우, 우리 정우 오늘 고생 많았어. 먹고 푹 자자. 알았지? 우리 정우 오늘 너무 기특해. 너무 기특해. 푹 자. 거 자장해 먹고. 어. <laughs>
늘 너한테 미안하게.
할 얘기가 그거야? 아.
어?
김정우, 잘 잤어? 잘 잤어? 잘 잤어? 김정우, 많이 잤어. 많이 잤어. 이게 무슨 일이야? 맘마 먹자 이제. 맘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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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소리 나야 그거지.
응.
뭐야?
너 뭐야?
어, 좀 떨어졌다.
줘.
떨어졌어.
응.
기정아, 혓바닥 낼름낼름 할 거야? 응? 혓바닥 낼름낼름? <laughs> 낼름낼름? 아그. 아그. 나갈까 이제 거실로? <laughs> 응. 거실로 나가? 응, 알겠어, 나가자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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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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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
응? 응? 손님, 이 사우나 하러 가셔야죠. 응. 아, 단골 사우나가 있는데 거기가 잘해요. 네? 아가, 아가, 아가. 아이고, 거기가 끝내줘요. <laughs> 아가, 아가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김장우. <laughs> 이거 무슨 포즈야? 응? 아이고, 가만히 있질 않아. 아이고, 아이고. 파닥파닥, 파닥파닥. 응? <laughs> 그게 좋아? 응? 파닥파닥, 파닥파닥. 응. 파닥파닥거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응. 좋아?
다행히 정우가 컨디션이 좋네.
응, 컨디션 완전 좋아. <laughs> 최상이야, 최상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떡해, 어떡해. 근데 둘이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아유, 참. 아니, 근데 빨리 쑥 들어가지도 않아. 잠 온다 하면서도. 어, 발 베베 꼬고 있고 지금 막.
줘, 이제.
아, 오늘 잠 안 올 것 같은데.
<laughs>
어머머머머.
이 부분은 진짜 팝콘 각인데.
아이씨.
아, 몰라, 그냥. 그냥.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응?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응? 김정우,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? 어디까지? 어? 어. 어디까지 올라갈게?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어디까지 올라갈 거람? 어, 어. <laughs> 정우야, 너 원래 있던 자리 여긴데. 어? 아주 쓸고 다녀? 어이구. 응? 김정우. 김정우, 어이구. 아주 등으로 쓸고 다녀요? 등으로 쓸고 다녀요, 아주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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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구구. 오구. 오구.